근데 우리가 일제시대 때까지 평균 연령은 서른 몇 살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노인들은 드물었었고, 그리고 그 노인들은 가장 선생님 말씀대로 지혜로운 자였기 때문에 어디나 우리가 육십 년대도 마찬가지예요. 두레라든지 이런 공동체가 살아있는 집단 보면 노인이 가장 공경을 받았어요.
그리고 힘이 있었고.
예, 힘이 있었고, 예, 권력도 갖고 있었고. 그리고 육십 년대까지 보면은 저도 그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입법 사법권을 노인이 다 가졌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산사례로 뭐 형제가 싸우다가 형이 상속 문제로 다투다가 동생을 밀어갖고 동생이 죽었다.
예,
근데 경찰에 알리기 게 아니라 마을의 그 용골노인이란 분한테 가서 판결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용골노인은 넌 사람을 죽였으니까 이 마을을 떠나라. 대신 재산 때문에 그래서 재산을 우리 마을에 기부를 해서 여기 노인이나 장애인이 이 재산을 나눠 갖게 하겠다. 그 대신 너는 살려주겠다. 이런 식으로 판결을 내렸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저는 육십 년대까지도 그랬는데 고려시대에 뭐 노인들이 이렇게 막 고려장하고 이런 거는 좀 일부분이 그런 걸 과장된 거 아니냐. 특히 뭐 전쟁 시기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혹시 선생님, 박 선생님 한 말씀 더 질문이나 코멘트?
없습니다.
예.
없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고맙습니다.
네.
예.
네.